안녕 친구들. 용접 트로트 흐름 전설은 모든 사람에게 가장 흥미로운 최신 정보를 제공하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수많은 트로트 스타들이 참여한 가운데 상을 거머쥔 주인공들과 그들이 전한 감동적인 메시지, 그리고 예상치 못한 반전 순간들까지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대중의 사랑을 한몸에 받은 스타들은 물론 새롭게 떠오르는 트로트 신예들의 놀라운 성과가 이목을 끌고 있는데요. 올해 트로트 챔피언상 2024에서 펼쳐진 감동과 환희의 장면들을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시죠. 트로트 챔피언 어워즈에서 가장 주목받은 인물은 바로 우리의 공주, 빈예서였습니다. 차세대 트로트 신예로 불리는 빈예서는 트로트 챔피언에서 올해의 신인상을 수상하며 화려한 한 해를 마무리했습니다. 지난 19일 MBC온에서 방송된 연말 특집 프로그램 2024 트로트 챔피언 어워즈에서 빈예서는 올해를 빛낸 신예 가수들에게만 수여되는 영광의 신인상을 거머쥐었습니다. 이날 시상식은 사전 녹화로 진행됐으며 빈예서가 트로피를 들고 있는 모습이 팬들 사이에서 빠르게 퍼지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빈예서는 MBN의 한일 톱텐쇼 특집 프로그램에서 리틀 액티브 에이스로 소개되며 무대 Pinched Love를 선보였습니다. 전통 트로트의 기교와 곡선을 살린 빈예서의 독창적인 무대는 한일 양국의 트로트 팬들로부터 뜨거운 찬사를 받으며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K-트로트의 글로벌 시대가 본격적으로 열리며 빈예서의 다채로운 활동에 대한 기대감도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2025년 빈예서가 어떤 새로운 무대로 팬들의 사랑을 받을지 모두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모든 주목은 2024 트로트 챔피언 어워즈에서 두 개의 상을 거머쥔 손태진에게 집중되었습니다. 손태진은 이번 시상식에서 탑10과 최고 시청률 부문에서 수상하며 다시 한번 그 존재감을 증명했습니다. 19일 방송된 MBC온 2024 트로트 챔피언 어워즈에서 손태진은 올해 탑10과 최고 시청률 부문에서 트로피를 차지하며 팬들과 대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탑10 부문은 2024년 월간 챔피언 차트 상위 30위에 오른 가수들을 후보로 선정하며 손태진의 Your 카카오톡 포토와 정규 앨범 샤인, 위 타이틀곡 마스크, Flower, I'll Call You 등이 음원 차트를 장악하며 뜨거운 사랑을 받았습니다. 특히 최고 시청률 부문에서 손태진의 수상은 그의 무대 퍼포먼스가 얼마나 강력했는지를 입증했습니다. 앨범 샤인, 위 타이틀곡 중 하나인 마스크는 손태진 특유의 감성과 파워풀한 무대로 올해 방송에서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으며 시청률 정점을 찍었습니다.
또한 지난해 10월 발매된 정규 1집 앨범 샤인으로 초동 판매 기록을 갱신하며 새로운 역사를 쓴 손태진은 현재 2024 손태진 솔로 콘서트 더 쇼케이스 전국 투어를 성공적으로 진행 중입니다. 연말에는 2024 SBS 트로트 대전에 출연하여 한층 더 화려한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며 그의 다채로운 활약은 계속될 전망입니다. 깊은 인상을 남긴 11세 트로트 신동 is 황민호. 19일 방송된 MBC 온 트롯 챔피언 연말 특집 프로그램 2024 트롯 챔피언 어워즈에서 뛰어난 활약으로 무대를 장악했다. 지난 19일에는 황민호가 베스트 퍼포먼스상을 수상해 대중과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수상 소감에서 황민호는 이렇게 멋진 상을 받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무엇보다도 비 소식을 미리 알려주신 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 멋진 무대와 공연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계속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세요. 라고 전하며 환한 미소를 지어 보였습니다. 이후 황민호는 생동감 넘치는 무대로 관객들을 사로잡았습니다. 폭발적인 에너지와 밝은 미소로 시작부터 무대를 장악한 그는 안정적인 가창력과 다채로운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무대 천재라는 수식어에 걸맞게 황민호는 팬들의 마음을 완벽히 사로잡았습니다. 나이를 뛰어넘는 폭발적인 가창력과 무대 매너로 그의 뛰어난 재능과 가능성을 입증했습니다. 황민호의 활약은 단순한 신동의 무대가 아니라 그의 실력이 얼마나 깊고 성숙한지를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앞으로 그가 펼칠 더 많은 무대와 그의 성장에 대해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모든 관객을 눈물바다로 만든 주인공 양지원, 20년의 노력 끝에 이룬 첫 승리. 지난달 9일 방송된 트로트 챔피언에서 양지원이 11월 월간 챔피언송 트로피를 거머쥐며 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그녀의 곡 고향 2-1위로 호명되던 순간 양지원은 감격의 눈물을 흘리며 무대 위에 올랐습니다. 양지원은 인터뷰에서 음악 프로그램에서 1위를 한 것이 무려 20년 만입니다. 그날의 눈물은 단순한 기쁨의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정말 긴 시간을 기다려왔던 순간이었기에 더욱 벅찼습니다. 이 모든 것은 팬분들의 응원 덕분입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라며 진심 어린 마음을 전했습니다. 양지원은 올해 2월부터 11월까지 매달 꾸준히 월간 챔피언송 후보에 올랐으나 아쉽게도 항상 2위에 머물렀습니다. 그녀에게 이번 첫 승리는 단순한 우승 이상의 의미를 가졌습니다. 긴 기다림 끝에 이룬 성과는 그녀와 팬들에게 더없이 소중한 순간이었으며 그 감동은 무대를 넘어 방송을 지켜보던 시청자들에게도 전해졌습니다. 양지원은 인터뷰 말미에 이번 승리를 발판 삼아 앞으로도 더 좋은 음악과 무대로 보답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사랑과 응원이 없었다면 이룰 수 없던 성과입니다. 계속 함께해주세요. 라며 다짐을 밝혔습니다. 20년 동안 꾸준히 노력하며 한계를 극복해온 그녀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이번 우승은 단순한 결과 이상의 의미로 다가오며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순간입니다. MBC온에서 방송된 2024년 트로트 챔피언 시상식에서 많은 스타들이 주목받으며 그들의 뛰어난 성과를 축하했습니다. 특히 올해의 남자 가수 TNK와 올해의 여자 가수 TNK 부문에서 장민호와 마이진이 각각 수상의 영예를 안으며 많은 팬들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트로트 챔피언 위 MC로 활약하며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장민호는 올해의 남자 가수 TNK상을 수상하며 다시 한번 트로트 대들보로서의 존재감을 입증했습니다. 장민호는 수상 소감에서 이 상은 팬 여러분이 주신 사랑의 증거라며 앞으로도 더 좋은 음악과 무대로 보답하겠다 고 다짐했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감사 인사는 현장에 있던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올해의 여자 가수 TNK상을 수상한 마이진은 이날 행사에서 가장 빛나는 별 중 하나였습니다. 그녀는 수상 후 이 상은 저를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바칩니다. 앞으로도 더 나은 음악과 무대로 보답하겠습니다. 라며 감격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팬들과의 교감으로 이루어진 이번 수상은 그녀가 트로트 가수로서 확고히 자리 잡았음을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